안녕하세요. 이번에 연성의 석판 점수가 공개되었는데요. 이제는 고급이 몇 점인지, 희귀가 몇 점인지, 영웅이 몇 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연성할 때 가장 많이 노리는 게 고대템인 것 같은데요. 고대가 두 번째에 나오는 연성이 7단계입니다. 7단계가 되려면 1500점이 되어야 하는데요. 영웅거래 가능 85555 또는 영웅거래 가능 77550 또는 영웅 9강 연성망치 3개에 희귀 8강, 희귀 0강 같은 조합들이 공개되어 있었습니다. 점수를 모를 때는 알려진 조합에 연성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이번에 점수가 공개되어서 계산하면서 맞추기가 쉬워졌습니다. 이제까지 귀속 9강이면 거래 가능 7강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2 해서 계산했었는데 점수표를 보니까 차이가 좀 나긴 하네요. 이제는 연성할 때 연성의 확률에서 점수 보면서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욱포드 사이트에 계산하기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후원은 욱포드 샵 2519 감사합니다. 사용법은 간단한데요. 1슬롯에 어떤 아이템 넣을지 장비 선택하고 귀속 아이템이면 귀속 체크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있는 장비 활용해서 점수 몇 점 나오는지 확인해보고 밑에서 다음 단계 가려면 몇 점 필요한지 확인해보면 됩니다. 영웅 거래 가능 11 5개면 12단계, 영웅 거래 가능 12 5개면 13단계네요. 참고로 7단계 연성 돌릴 때는 1번에 무기 비귀속 12강, 2번에 고대 나오는 게 안정빵으로 좋습니다. 연성 잘해서 좋은 아이템 get하고 질 히트하세요.